광교호수공원에 왔어요. 여기 온 이유는 여기 달리기를 하면 돌고래 모양으로 달릴 수가 있다 그래서 <laughs> 지금 일주일 만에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추석이라서 병원을 못 가가지고 자가 진단을 해보면 족저근막염 같아요. 그래서 테이핑을 하고 왔는데 잘 되겠죠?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목적은 천천히 달리기. 공원을 달린다. 우와, 이거 되게 넓다. 오. <laughs> 나 왜 계속 웃지? <laughs> 정신 나갔나? <laughs> 기분이 좋아서. 오래간만에 일주일 만에는 진짜 처음인 것 같다. 달리기 시작하고 기분이 좋아요. 여기 도서관이구나. 광교 푸른숲 도서관. 우와, 해가 이렇게 계단이 아닌가 본가? 여기 되게 좋다. <laughs> 길이 우와 좋네. <laughs> 여기 약간 청계, 청계천 같아. 청계천. 사람 없는 청계천. <laughs> 바보. 아, 여기 되게 좋다. 나밖에 없어. <laughs> <laughs> 오늘 왜 이러지? <laughs> 직진, 직진. <laughs> 나 팔 분, 팔 분. 와, 나 닭살도 돋네. 닭이 돼서 날아가겠네. 오늘의 목표는 돌고래 그리기. 이 길이 아닌갑다. 어디로 가야 하나요, 아저씨? 이렇게 왔는데 이 길이 아니라서 돌아감. <laughs> 뭐 좀 돌아갈 수도 있지. 인생 뭐까짓 거. <laughs> 난 오늘 뭘 해도 즐거운 사람.
신청곡 받아요? 신청곡은, 오늘의 신청곡은 토요일 밤에 <laughs> 아, 오늘 월요일임. 바로 그 밤에.
어쨌든 오늘 해볼게요. 해보고 길이 아니면 다음에 또 오지. <laughs> 호석갓길로 뛰는 게 아니네. 저렇게 러너들이 계신 걸 보면 이 길이 맞는가 본가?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좌회전. 저긴 또 뭘까? 아, 아까 그 도서관. 와, 나는 지금 지느러미를 그린 건가? 어, 아까, 아까 맞죠, 아까 맞죠. 그 도서관, 도서관. 어머, 어머. 우후. 나의 지피에스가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스. 시계가 알람이 울렸네? <laughs> 여덟 시 반. 어, 아까 청계, 청계천, 청계천이다! <laughs> 지느러미를 그리시려면 열두 번 와야 돼요. 어쨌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일주일 만에 러닝이라니. 있을 수도 없고 있었어도 안 돼. 아직까지 통증은 없네요. 참을성이 많아서 통증 같은 걸 막 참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laughs> 그리고 다시 아까 그 길로 또 가. 어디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이번엔 아까 갔던 그 횡단보도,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직진. 이 길이 맞는 것이요. 또 잘못 들었어, 길을. 이런 마닥길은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어? 이슬, 참이슬? 아침 이슬?
길을 또 잘못 들은 관계로 저의 돌고래는 약간 음...
티. <laughs> 되게 부끄럽네. 나 근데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우와, 되게 멋있다. 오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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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띠리리리리리리리. Somebody do it, do it, do it. 우리 둘이 나를 유혹하는 거란다. 길을 잃어도 좋네. 응? 철쭉! 어, 여기 철쭉 피는 거 같다. 호수, 호수.
이 다리로 오세요. 이 다리로 오시면 꼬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광교 마을 쪽으로 이정표가 있어요. 우회전! 설마 또 알람이 울린 것인가? 아홉 시. <laughs> 왜 자꾸 알람이 울리지? 오! 저 뭐야? 저곳은 고고하다. 읍스. 이름을 모름. 우회전, 우회전. 위로 올라와서 지금 꼬리를 만드는 거야, 꼬리를. 아파트를 끼고 여기 왼쪽에는 시립 어린이집, 어린이집 있어요.
매연을 먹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족저근막염이 확실한 것 같아요. 슬프다.
뭐 그건 그때 걱정하고 오늘은 오늘의 달리기에 집중합시다. 꼬리, 꼬리. 꼬리의 완성은 숲속마을 태교정원 이정표를 보시고 우회전.
여기는 이렇게 가다 보면 이의초 안심통항로 통항로가 나옵니다. 이의초 안심통항로.
토끼굴. 토끼굴에서 나와서 좌회전. 아까 여기 왔던 대로 다시 왔어요. 왜냐? 난 꼬리를 그렸기 때문이지. 이제 한 삼분의 일 정도 간 것 같네요. 그러면 여기서 꼬리를 그렸기 때문에 아까 이쪽 꼬리, 왼쪽 좌회전. 난 이제 다시 몸을 향해 갑니다. 와, 갈대 보이시나요? 갈대가 와, 물이 있는 곳에 있는 건 갈대고 산에 있는 건 억새라 그랬던 것 같은데 와, 진짜 넓다. 진짜 넓다. 정다운 화장실 오백오십 미터. <laughs> 화장실도 중간중간에 되게 많네요. 공원이 진짜 좋아요. 처음 와봤는데 길도 잘 돼 있고 주위도 조용하고. 수원 검찰청, 수원지방검찰청. 달리다 보니까 수원지방검찰청이 나오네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아저씨?
너의 이름은? 새. 너의 이름은? 새. 너의 이름은? <laughs> 안 가르쳐주네. 길을 또 잘못 들어. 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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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우. 저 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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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우. 돌고래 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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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레. 제대로 되겠냐우 냐우 냐우 냐우.
잘못 들어왔어. 안 되네.
갈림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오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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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
잠깐만. 지금 현씨 여기? 여기서 아까?
아까 들어오면 안 되는데 들어왔다가 이렇게 왔잖아. 여기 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았는데 어느새 여기 재미난 바지로 오면 안 되는구나. 다시 뒤로 가야 되네.
이 호수가 여기 두 개구나. 온천 호수가 없어졌네. 아, 이렇게 또 올 수밖에 없네. 실패하고 싶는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한 시간 이십오 분인데 걸은 시간이 한 삼십 분은 되는 듯?
내리막 힘 빼고 내리막 내리막. <laughs> 안녕. <laughs> 미안. 마 끝. 점 팔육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오 분.
광교호수공원 돌고래를 만든다고 왔는데 돌고래를 못 만든 것 같아요. 머리가 실종돼 있어요. <laughs> 근데 여기 광교호수공원 진짜 꼬리는 잘 만들었다. 꼬리는 잘 만들었는데 생선이 안 됐어. 생선이 안 됐다. 돌고래가 안 됐어. 음, 머리가 없고, 그리고 돌고래가 아니라 갈치. 아니, 얇은 생선 삼치. <laughs> 뭐가 있지? 얇은 생선 고등어. <laughs> 고등어 만들기. <laughs> 아, 웃겨.
달리면 달릴수록 족저근막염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뭐 병원을, 병원이 문 열면 병원을 빨리 가봐야겠어요. 근데 천천히 달리니까 괜찮긴 하네요. <laughs> 약간 다시 오늘 재밌게 달려서 하프를 또 음, 달릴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 근데 여기 너무너무 즐겁게 재밌게 달렸어요. 너무 좋다. 광교호수공원 한번 와보세요. 우리 집에서는 좀 머네.